Sujeo. 오늘은 인도의 밀크티 마살라 차이를 해볼 거예요. 먼저 절구에 시나몬, fennel씨, 정향, 생강, green cardamom, 통후추를 아주 조금씩 넣고 우려내기 좋게 작게 빻아줍니다. 이제 중약불에 냄비 올리고 물 한 컵 넣고 인도의 차, 아쌈티 2스푼 정도를 넣어줘야 되는데 아쌈티를 따로 구하기는 조금 힘드니까 대신 아쌈이 많이 함유돼 있으면서도 구하기 쉬운 홍차, English breakfast 2팩을 넣고 빻아둔 향신료도 넣고 2분 끓이다가 우유 한 컵 넣고 팜 슈가 3스푼 넣고 잘 녹여줍니다. 이렇게 한번 끓어오르면 불 끄고 차와 향신료를 걸러둘게요. 마지막으로 이 마살라 차이를 만드는 과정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마시기 좋은 온도로 식혀주는 거예요. 이렇게 냄비 두 개를 양손에 하나씩 잡고 뜨거운 밀크티가 든 냄비를 높게 들어 올리면서 이렇게 두세 번 정도 번갈아 가면서 내리면 밀크티가 바로 먹기 좋은 온도가 됩니다. 야, 이걸 두 번 만에 성공하네? 이제 집에 있는 유리잔에 예쁘게 채워주면 마살라 차이 완성입니다. 기본적으로 달달하면서도 부드러운 맛인데 각종 향신료, 특히 생강과 통후추의 매운 향으로 끝부분을 톡 때려주는 아주 독특한 맛이었습니다. 그렇게 만들기 어려운 차는 아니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집에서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
매워. 맵냐 이거?